나 안 보여.
네. 아, 이거 안 보이시면 이거 교환하기 힘듭니다. 저도 이제 잘 안 보이는데 그냥 감으로 그냥 갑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닦아주는 블럭이거든요.
음.
블럭은 이렇게 하나씩 빼고 흰 걸 하나 제끼면, 제, 제끼면, 제끼면 됩니다. 이렇게 제끼면 빠져요.
음.
요게 아마 오래되면은 안에 블럭들이 뚝 떨어져 나가요.
음.
그러면 이거 역할 못하니까 있으나 마나거든요.
음.
그때는 대전기를 통째로 교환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 블럭 하나에 만 원, 칠천 원, 팔천 원이에요. 양쪽에 두 개면은 만 오천 원이에요, 이미.
음. 음. 음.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와이어 이만 원, 만 얼마, 만 얼마 해버리면 통째로 사는 게 나아요.
음. 음. 구만 원, 구만 원짜리.
네, 세상에서 그, 그, 더 편해요.
음. 이거는 그냥 뭐 여차하면 사버려야 되겠다.
네. 요거는 여기, 여기도 닦아주고요.
이거, 이거는 오류 메시지 뜨나요?
아니요.
이거 불량 나면?
왜 불량나면은, 예, 슬림 정상이나 고압 에러 공육일 고압 에러 떨어집니다.
그냥 허, 흐린 정상? 아, 아, 저번, 어, 저, 어, 그렇게 세게 해도 상관없구나.
예, 텅스텐 와이어라서 하나씩 않습니다.
음.
이렇게 해놓고 요거를 이제 하는 거죠.
우와.
시작을 하는 거죠. 맨 처음에는 이거 엘엔지에다가 감고 어느 정도 감았다 싶으면 이렇게 잡고 얘는 이렇게 끊어내는 거예요.
아이씨. 음. 와, 이거 안 보이는데.
끊어내고 여기 고리 보이시죠? 여기 고리, 고리 여기를 여기 핀에 걸고 요 홈에 걸어서 당기고 요 끝에는 다시 요거 와이어를 여기 사이에 걸어주시고 이렇게 걸어도 되고 아니면 반대로 걸어주셔도 됩니다.
와.
여기다가 이게 더 쉽겠죠? 여기 핀 위치에다가 잡고 감고 끊어주시면 끊고 그 다음에 잡고 칼로 이렇게 걸어주시고 그냥 저기요 쇠고리에다가 걸어주시고 여기 홈에다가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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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홈 다시 걸어주시면
와, 어떻게 안 보이는데.
<laughs>
어, 아, 이게, 음,
아직은 이 블럭, 이 닦아주는 블럭은 요 사이에 넣고 걸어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아, 쉽지 않다.
그래서 낚싯줄이라서 하고 안 뒤에 여기 안 풀리도록 이렇게 예, 공간, 공간 놔야 됩니다.
음. 음. 공간
<laughs> 공간 놔야 돼요.
받쳐놔야 되구만.
예. 여기서 네, 떨어뜨리고 잡고 여기 걸고 잡고 이렇게 블럭 여기 핀 위치에다가
음.
감아주시고 감아주시고 음.
못할 것 같아.
이렇게 찔러주시고 걸어주시고 요새 핀 걸어주시고
못할 것 같아.
이렇게 걸어주시고 그리고 얘는 여기 블럭 사이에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 또
그 와이어를, 와이어 그거를 닦는 거구만. 줄.
네.
음.
네, 타고 갔다 하시고 왔다 갔다.
음. 음. 음.
그리고 얘는 라이트 오른쪽 거,
음.
얘는 왼쪽 거.